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훈련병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지금 요즘에는 코로나가 아직도 굉장히 지금 많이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코로나가 지금 확진자가 나와서 이제 추석 이후로는 또 어떻게 될지 좀 많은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코로나가 이제 좀 좋아지면서 좀 많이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굉장히 어두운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이제 사과로 인해서 전쟁주들도 금요일에 이제 조정이 나왔죠. 이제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상황을 연출을 하셔서 이제 많이 떨어졌는데 조금 많이 피해를 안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은 다행이고요. 어쨌든 이제 주식시장이 조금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하기를 이제 코스피와 코스닥이 지금 많이 굉장히 내리고 있는 선으로 보이고요. 이제 선물 시장도 이제 굉장히 이제 내렸다가 오르고 코스피 200도 지수도 지금 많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를 2020년 3월 19일 날 굉장히 큰 하락이 이제 밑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그전에도 저희가 2200대부터 쭉 올라오면서 시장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도 그래서 동학개미 운동과 더불어서 부동산 시장이 경색되고 우리 경제 자체가 많이 이제 힘들어졌습니다. 무슨 경제 제재도 많이 하게 되고 코로나 사태가 오면서 어쨌든 잘 버텨줬던 코스피 지수가 굉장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버텨줬는데 60일선을 이탈함과 동시에 큰 하락세로 굉장히 많은 지수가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1591 포인트 지수까지 떨어졌다가 큰 상승이 한번 나왔다가 그 밑바탕을 다지는 형국 1482, 1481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1482 자체가 1482, 148, 1439까지 1439 거의 반토막이 났었죠. 코스피가 반토막이 났을 때 진짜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굉장히 큰 상실감과 육체 이탈과 굉장히 안 좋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주식을 할 때 저도 코스피랑 코스닥이 왜 맨날 코스피랑 코스닥이 왜 오르고 내리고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는지, 어떤 종목을 선정했을 때 그냥 한 종목만 보고 상한가나 하한가만 보면 되지 왜 코스피와 코스닥을 보고 외인과 기관을 봐야 되는지 그런 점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주식 시장을 들여다보고 어쨌든 주식 투자를 하면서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하나 둘씩 알게 되는데요. 일단은 코스피 지수가 굉장히 떨어진다는 건 지수 자체 전체 그 종목이 있죠. 코스피에 소속된 종목들이 많은 큰 대형주들이 있잖아요. 그런 주식들에 대한 가치가 매도 전향적으로 팔자로 이루어진다면 일단 그 금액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어쨌든 코스피의 지수가 상승이 오히려 됐을 때 가차없이 올라간다는 평균이기 때문에 모든 종목들이 사자로 바뀐다는 신호 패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거시적인 경제 지표를 바라봤을 때, 그리고 큰 숲을 볼 때는 항상 코스피와 코스닥을 지수를 항상 유념을 하고 봐야 된다는 거죠. 일단 저는 선물 옵션, 풋 옵션이나 콜 옵션 관련돼서는 지금 현재도 공부를 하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종목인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공부하면 할수록 굉장히 어려워지는 학문인 것 같고요. 일단은 어쨌든 우리가 코스피 지수를 봤을 때 지금 많은 투자가 분들께서는 이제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된다. 유동성 시장에서 이제 어떤 큰 하락의 폭을 우리 개미들이 어쨌든 이겨내기 위해서는 현금성 자산을 확보를 해두고 그 지수에 따른 유동성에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결론이 첫 번째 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경색시장에 현금을 모아놨을 때 그 현금을 총알이라고 하잖아요. 시드머니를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종목을 색출을 합니다. 인덱스 종목을 색출을 해서 어떤 종목이 큰 하락을 보였는데 그 펀더멘탈을 이겨내면서 기초 체력을 모멘텀이 일어났을 때 딱 잡아야 된다. 종목이 저가 매수, 예상과 시장의 반응이 굉장히 경색되면서 주식의 가치를 valuation을 못 알아보고 하락하는 종목을 가지고 있다가 바구니에 담는 전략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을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추세로 보면서 지금 금액을 조금 넣었다가 뺐다 작은 금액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쨌든 투자에 대한 관점은 계속 지켜보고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 추세를 읽는 기법을 우리가 공부하고 나의 전형에 맞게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는 게 투자의 제일 첫 번째 원칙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마인드가 굉장히 흔들리게 되면은 주식이라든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혼란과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고 그 결과는 굉장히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를 저는 굉장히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상황도 많이 연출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주식을 할 때 왜 어떤 보수적인 관점으로 해야 되고 투기성으로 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그런 명언들이 왜 생겨났는지를 조금 조금씩 알아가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역시 동학개미 훈련병이니까 훈련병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진정한 가치 투자를 할 수 있고 투자가의 길을 걸을 수 있게끔 저도 매일매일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런 의미로서 굉장히 노력해서 잘 되는 시장에 눈을 밝혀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갈든지 추세를 읽고 나의 투자 전략과 투자의 철학을 해서 성공적인 투자, 성공할 수밖에 없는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걸 제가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각자의 길에서 그리고 어떤 경제에 있어서 자본주의, 캐피탈리즘, 자본주의에서 어쨌든 경제를 이겨나가고 경제를 이해하고 경제를 숙달이 되어야지만 자기의 삶도 안정성을 더 지킬 수가 있고 그런 멘탈적인 그런 부분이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일확천금이 돼서 경제 투자를 해서 뭐 투자의 귀재다, 투자의 뭐 완성 천재다라고 하면은 좋겠지만 어느 정도 일정한 꾸준한 수익을 낸다고 생각을 하면서 제2의 가치투자, 재테크를 하면서 어쨌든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게 저의 목표고 여러분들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경색된 시장에서 저희가 코스피 시장을 관망하면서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고 어떻게 더 투자를 해야 되는지 오늘도 고민하고 내일도 고민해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주말 토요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은 녹화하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코스피가 어떻게 될 건지, 코스닥이 어떻게 될 건지 지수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일요일 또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또 계속해서 영상 올릴 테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안녕.